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Long time no see 유리 엄마입니다. 네, 유리 엄마가 아주 오랫동안 이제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Okay, soyo.
두 가지 이유가 있었네요. 네, 첫 번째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아이들이 학교를 가지 않아 모두 집에 있어서 네, 유리 엄마의 그 매일매일의 생활 루틴이 너무너무 빠듯하고 네, 고됐습니다. 아직 여전히 코로나가 종식되지 못해서 아이들이 여전히 집에 있기는 하지만 그나마 적응이 됐고, 또 아이들에게 학교에 가지 않는 대신 이제 저와 함께 집에서 해야 할 일들을 이렇게 분담을 하고 각자 역할을 이렇게 어떤 걸 해야 된다 하고 가르치고 나니까 훨씬 더 수월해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네, 지금 제가 이제 요리를 하려는 거는 짬뽕이었습니다. 짬뽕. 네. 짬뽕이었는데 그 닭고기 육수를 쓰지 않고 멸치 육수를 썼는데요. 멸치 육수가 모자라서 결국은 약간 짬뽕과 해물 파스타의 중간쯤 정도로 네, 되었습니다. 유리 엄마는 학창 시절부터, 아니 어렸을 때부터 짬뽕 많이 합니다. 짬뽕을 엄청 좋아하는데 제 여기 말레이시아에서 짬뽕을 이렇게 제가 원하는 맛을 내는 곳도 잘 없고요. 그리고 또 거의 다 그 한국 분들이 요리를 직접 하셔서 파시는 게 아니라서 그냥 제가 아이들과 집에서 이제 나가지도 못하니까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먹었습니다. 거의 다 요즘 장도 이제 유리 아빠가 저 대신 봐주고요. 네, 아까 두 번째 이유 말씀드리다가 잠깐 다른 길로 샜는데 두 번째 이유는 유리 엄마가 대상포진에 걸렸습니다. 네, 이, 장, 어, 십이월, 작년 십이월부터 이제 뱃속에서 뭔가 이렇게 되게 쿡쿡 찌르는 느낌이 많이 들고 또 밤에 그 통증 때문에 잠도 잘 못 자, 잤었는데요. 네, 단순한 이렇게 저는 그 근육통이나 신경통인 줄 알고 잘 빌 미루고 또 병원에 가니까 병원은 이제 그 말레이시아 시스템은 제가 이제 그 어느 스페셜리스트를 찾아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통증이면 뭐 이제 신경통, 신경내과 아니면 보통 그냥 내과에 가서 그 진료를 받으면 되겠다 싶어서 내과에 갔는데 음, 처음 갔던 내과 선생님은 저보고 이제 과민성 대장 증후군 아니면 위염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약을 주셨는데 제가 아무래도 그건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집에 와서 이제 있다 보니까 그 이제 인터넷으로 연관 검색을 했었거든요.
I should eat the long thing.
그러니까 그 비슷한 증상이 이제 췌장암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때부터 조금, 아니 조금이 아니고 많이 심각해져서 이리저리 알아보다가 이제 여기 제가 사는 곳에 병원에 이제 물론 저는 말레이시아에서는 그 국립병원에는 되도록 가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Nice. Nice.
네, 사립병원에 이제 신경내과 전문의 선생님을 찾아뵈러 갔고요. 어, 씨티 찍고 엠알아이 찍고 이제 혹시나 제가 또 이제 그 피검사를 했는데 백혈구 수치가 아주 낮게 나와서 사 점, 사천대로 나왔던 것 같아요. 사천대 이하로 한번 나왔고, 그래서 피, 피검사도 다시 하고, 네, 어, 다 찍고 나니까 그 의사, 그 뭐지? 영상, 영상 그 이렇게 판독해 주시는 의사 선생님 소견에는 뭐 이상무, 이상무 나오고 그냥 간에 지방간이 조금 있다고 나왔는데, 신경내과 하시는 분이 의사 선생님이 다, 다행히 그 씨티 스캔, 엠알아이 스캔을 다 판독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서 이제 그분이 저에게 말씀하시길 그 대상포진이 피부로 온 게 아니고 그 척수, 네, 척추 안에 척수라고 있잖아요. 저희 신경을 감싸고 있는 그 신경과 척수를 따라서 이제 바이러, 바이러스 감염이 됐으니 그 약을 먹어야 된다고 하셔서 약을 먹고, 제가 또 그때 코로나 바이러스도 터지고, 어, 네, 이리저리 참 힘든 시기였습니다. 게다가 또 말라카 제가 사는 곳에 물이 또 나오지 않았어요. 한, 한 달 반, 두 달 정도 정해져, 정해진 시간에만 물이 나오고 물이 나오지 않아서 삼중고를 겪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참 제가 아주 고통스러운 대상포진의 고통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출산도 해봤지만 차라리 애를 낳는 게 더 쉬울 정도로 그 고통이 너무너무 심했고, 예, 지금은 아직까지 신경통약을, 삼 차 신경통약을 먹고 있고요. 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까봐 오늘 이렇게 네, 제가 소소하게 그냥 하루하루 애들과 어떻게 지내는지 영상 올려드리고, 네, 이렇게 네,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보이는 건 길거리 토스트가 너무 먹고 싶어서 또 아이들과 해먹는 거. 네, 계란이 찢어졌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떻게 잘 보-, 이겨내고 계신가요? 말레이시아에서는 삼월 말부터 오월 말까지는 국경도 폐쇄되고, 어, 도시 간의 이동도 제한이 되, 제한이 아니라 거의 되지 않아서 고속도로가 텅텅 비고 시장도 문을 닫고 모든 이제 사업장, 학교, 뭐 그리고 그 뭐 은행도 최소의 시간, 병원을 제외하고는 다 이제 국가에서 강제 폐쇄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저희 남편도 물론 집에서 두 달 반 정도 같이 있었고요. 네, 지금은 하루에 확진자, 새로운 확진자 발생이 한 스무 명 정도 아니면 열 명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선인데, 아직까지 그 폐쇄 명령이 완전히 풀린 건 아니고 학교는 아직 이제 아직 그 봉-, 어, 가지는 못하는 상태고요. 이제 그 경제가 너무 돌아가지 않으니까 경제를, 어, 돈을 조금 풀려는 의미에서, 왜냐하면 오월 달이 원래는 납세의 달인데 지금 세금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정부가. 그래서 지금 그런 이유 때문에 오월 중순부터, 어, 오월 중순부터 이제 그 사업장과 그다음에 은행, 거의 학교만 빼고 거의 모든 것이 다 지금, 어, 오픈돼서 사람들이 밖으로, 어, 나갈 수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의사 선생님이 이제 대상포진도 있고, 어, 특히 외국